음. 발열로 강제 종료됐네. 발열로, 여러분. 발열로 강제 종료됐어. 음.
에?
발열로 강제 종료돼서 다시 켰어요, 여러분들. 이게, 이게 왜 강제 종료되는지 모르겠어. 저기 숟가락도 안 가져오는 거 아니야?
다리 좀 털지 마.
나가서 멈추긴 뭐가 나가서 멈추. 이 새끼 전화를 안 받는 거야. 혼나면. 나, 나, 그래. 카메라에 내 얼굴이 안 비치니까 유튜브에서 강제 종료한 거야. 뭐, 뻔한 거지, 뭐. 봉, 와이파이. 그런 거 있잖아, 여러분들. 그 뭐지? 그런 거 알잖아. 아니, 뭔 내가 와이파이가 있어. 광고가 왜 안 들어가지? 맞잖아, 솔직히 내 얼굴 안 비치니까 유튜브에서 저기 끈 거지, 그냥.
잠깐만. 이쪽으로 좀 넘어오라고 얘기 좀 해. 아, 저기 가 있네. 씨, 다 사람들. 응?
선영님 구독 감사합니다.
성현님 감사드립니다. 응. 팔십팔 명 거의 있어, 지금. 응? 우리 엄마짱님 소중한 릴레이 오알 감사드립니다. 예, 엄마짱님 소중한 릴레이 오알 감사드립니다.
우리 엄마장님 진짜 그냥 빠짐없이 그냥.
어제 물소 공연 잘 봤어요.
응?
유현 형님 어제 물소 공연은 아닌데.
물수.
물소. 음. 아, 조명아 자모님, 아유, 잘 올라가셨어요?
잘 가셨어요.
아우, 어제 피곤, 아우, 괜찮아요. 음, 저는 괜찮아요. 저는 괜찮은데, 어제 또 올라가시냐고 너무 엄청 고생하셨을 것 같은데. 어제 올라가시냐고 엄청 고생하셨을 것 같은데. 더워서 오늘은 그냥, 어, 여기서 방송하려고. 너무 더워, 진짜. 아유. 어, 캄, 어우, 다섯 시에? 다섯 시, 다섯 시에 도착해서 지금 주무신 거야? 잠도 못 주무시겠는데? 윤정씨와 함께 하시네요. 썸인가요? 누구요? 씨, 이건. 코코? 썸. 썸이 뭐요? 어, 썸이 뭐요? 썸은 뭐요? 응? <laughs> 성관아, 몸이 작다고? 아우, 라니 누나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라니 누나님 어제 오셨어? 그 뭐, 우리 방 출석률이 좋은데, 오에이치 띄고 그냥 거기다 자기단 니꼬 라니 누나로 바꿔요. 어? 어? 라니 누나님.
아이고, 예. 아유, 우리 조명아 자문위원님, 소중한 릴레이 오알 감사드립니다.
오천 원짜리 좀 바꿔줘요.
오천 원짜리?
이만 원 더.
오천 원짜리는 안 되는 거야?
천 원짜리도 줘도 돼. 일단 잔돈이 없어서.
음. 아, 그래요? 너 나한테는 인사 안 했어요, 라니 누나님? 어제, 어제 오시면 인사한다 그랬더니, 어제 보고 싶었는데. 음. 여기서 고양이, 고양이, 길고양이들 밥 주시고 그런데. 음. 여기서 고양이들 밥, 이건 누구 차요? 아니, 문을 열게끔 해놔야지. 아, 문 열 수 있어요? 어?
여기는
음,
갈치님 어서오세요.
외국인 같은데?
응. 아이씨.
차 좀, 차 좀 옆으로 더, 차, 차 좀 옆으로
어떻게요?
옆으로 조금만 띄워주세요.
조금만 더 빼줘요.
아, 지금 나갈 거예요?
아니, 나갈 거 아닌데, 여기 공연장 차거든요. 근데, 문 좀 열 수 있게끔 좀,
아, 그래요?
조금만 띄워주시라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조금만. 예, 예.
누라.
옆에 머리 묶으신 분? 갈치님 잘 가셨어요? 갈치님 잘 가셨어요?
갈치님, 저, 옆에 머리 보시면 있어요, 공연장. 어,
옆에 머리 묶으신 분이 누구예요?
다리 털.
이, 이, 그, 우리 조명아 자문위원님 소중한 릴레이 오알 감사드립니다. 음. 차 어떻게 나가라고 여기다 차를 댄대, 나는? 응? 차 다니는 데인데. 희한하네, 희한해. 또 전화 와가지고 또 차 빼달라 그랬는데, 아.
에휴, 비 와서 야방은 못할 것 같고. 비 와서 야방은 못할 것 같다.
아, 아, 왜 이렇게 다리를 떨어요?
다리를 떨고 싶어서 떠나?
차가 흔들리잖아요.
다리를 떨고 싶어서 떠나? 밖에서 오해할까봐 그래요? 어?
혼남이 왔어요.
숟가락 가져왔어?
예, 김치, 김치하고.
잠깐만. 김치는 뭐라고? 잠깐 기다려.
음, 김치하고.
쪼꼬님 이거 하나면 돼요? 예? 아니, 저기 클라라님 왜 채시 안 된다 그러지? 이거 맞나? 참치김치?
국물은 안 좋아?
국물.
김치 줘요, 쪼꼬님? 예? 왜 채시 안 돼? 어? 클라라님 왜 채시 안 돼? 클라라님 카톡 왔는데?
되는데.
되는데? 나와요? 어? 채 되는데 왜 채시 안 돼? 그거 허야, 허야 줘, 허야 먹으라고.
숟가락 주세요.
차단 안 했어요. 잘 다시 나갔다 와봐. 왜 채시 안 돼? 차단은. 밀키스님도 채시 안 돼. 잠깐만, 이거 왜 이러는 거요? 차단하는 사람 없어요. 음. 좀 왜 이래? 어, 진짜 문자들 좀 하지 마봐, 좀.
꺼진, 꺼진 건가?
문자들 좀 하지 마봐, 좀. 채팅이 안 되는.
채팅이 안 되네.
채팅창이.
해결 좀 바꿔달라는데요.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예?
잠깐 기다려봐요.
얼만데?
이십만 원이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방송을 다시 켜볼게요. 응, 방송을 다시 켜볼게요. 방송을 다시 켜볼게요.
빠야 밥 줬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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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어요.
밥 줬어?
여러분들 방송을 다시 켜볼게. 방송을 종료하고 다시 켜볼게요. 음.
숨을 쉬어봐.